아, 근데 이거 공개해도 돼요?
이런 레이아웃도 분명히 존재는 하지만 이 영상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냥 완전 유레카입니다.
야, 이게 목적구가 돼. 아, 이거 진짜
여기까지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자, 일단 여기다가
진짜 이런 꿀팁을 드릴 줄 몰랐습니다. 네. 오, 우와.
중약지를 이렇게 그릴 거예요. 네, 중약지를 딱 그려요.
이야. 네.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에 핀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네.
핀이랑 CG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네.
MB. 보통 내가 이걸로 쳤는데 이제 트랙이 이렇게 나오는 분들이랑 이렇게 나오는 거랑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A, B, C로 나눠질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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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그죠?
네, 그죠?
네.
노랑을 A라고 하고요.
네. 아, 근데 이거 공개해도 돼요?
나 이거 범해주세요 해서 맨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본인 기름띠를 알면 지금 지공되어 있는 볼들 중에서 비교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네, 이게 지금 진짜 완전한 핵심이야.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A부터 갑시다. A로 이렇게 나오시는 트랙 bowler들은 파지를 어떻게 하시냐면은 잡았죠?
네. 우측으로.
이렇게 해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한다는 건 공을 잡고 이렇게 튼다는 소리야.
그렇죠.
그리고 B로 잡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잡는 분들이야.
네. 네. 아, 이거 소름 돋는 분들 많을 거예요, 보면서.
그리고 C로 잡는 분들은
네. 그렇죠.
이렇게 잡아요.
네.
C로 잡는 유명한 bowler가 카일 트루, 그리고 크리스 바이, 이런 선수들이 이제 이렇게 C로 잡고요.
네. 네. 네.
그리고 A로 잡는 사람들이 이제 톰 스모루드나 제이콥 버터프 뭐 이런 선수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잡고, B로 잡는 사람이 이제 톰 도어티, 벨모, 약간 이런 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잡아요.
A는 톰 스모루드. 네. 네, 네. 네. B. 벨몬트는 네. 네, 네, 네.
근데 벨모가 이렇게도 잡고 이렇게도 잡고 이렇게도 잡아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희한한 게 A로 나오는 사람이 이렇게 뚫었을 때는 되게 미리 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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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B로 나오는 사람이 이렇게 뚫었을 경우에는 되게 그냥 적당한 medium strong arc가 나오고, C로 잡은 사람들은 공 자체가 뒷반응이 좀 세지고 좀 앞에서 잘 미끄러지고 약간 그런 느낌의 레이아웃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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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트랙마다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트랙을 맞추는 건 용인 브래그나 아니면 어썸에 오시면 제가 다 맞춰드리는데, 다만 여러분들의 뚫려있는 공이 이렇다는 전제하에 이런 트랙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이 볼의 레이아웃을 활용하려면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는 게 더 좋다라는 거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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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혹여나 나의 볼이 핀이 여기 있고 CG가 여기 있다 그런다면 A가 가장 좋아요.
네. 음.
그 다음이 B가 좋고요.
네.
그 다음은 C는 버리세요.
네. 네.
<laughs> 공을 버리셔야 돼요.
네.
C분들이 이렇게 된 레이아웃을 쳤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되게 첨첨하게 나와, 트랙이.
그리고 뒷반응도 없죠.
그쵸. 뒷반응도 뭔가 없고 뭔가 멍청한데 촘촘하게 나오는 약간 이런 느낌의 볼로 나오고.
이렇게 레이아웃으로 따지면 밸런스 자체가 너무 안 맞아요. 네.
아니요, 이런 레이아웃도 분명히 존재는 하지만, 그죠, 목적구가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원한 훅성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고, 그나마 B가 좀 그나마 괜찮고요.
이게 목적구가 되죠. 목적구. 네. 네.
A는 너무 좋아요, 솔직히 따지면.
예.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트랙을 보고 이런 파지법이 A, 그 다음에 이런 파지법이 B, 이런 파지법이 C라는 거, 요것만 알고 있어도 이 영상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냥 완전 유레카입니다.
네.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용프로TV의 애정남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으로 나눠지고, 분명히 이거를 또 보고 있는 많은 지공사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여기까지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만해야 되겠는데, 이런 사람들도 있다.
아, 예, 그만합시다. 네.
그런 사람들이 댓글에다가 저요라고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용인 브래그나 어썸에 오셨을 때 저희가 이거에 맞는 레이아웃을 잡아드릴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자, 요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 트랙.
와, 딱 여기까지만 하죠.
네. 네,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은 그냥 용인 브래그나 어썸으로 오시면 한 군데 더 추가할게요.
네. 네.
송도의 제우스 볼링장, 거기도 제 제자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시면 저희가 이거에 대한 대체 방안을 마련해 드릴게요. 하지만 여기 영상에서 또 저희가 또 이것까지 공개하게 된다면 또 이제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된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최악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런 구질, 뭐 이렇게 나오는 구질, 중약지를 막 따고 나오는 구질, 이런 구질도 걱정하지 말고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여기서 설명하기에는 조금 약간, 네, 약간 영업 비밀도 있고, 또 이 부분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분들이 다르게 해석을 하실 거예요.
그렇죠. 영업 비밀이죠. 네. 그렇죠. 예.
네, 그 해석의 범위가 너의 잘못이냐 나의 잘못이냐 이렇게 가버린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저는 그거를 좀 다르게 해석해 드릴 수 있으니까 어쨌든 네,
네. 야, 일단 이 영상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박제해 놓고 한 30번씩 돌려봐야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특히나 투핸드나 이 팜볼러 분들은 자기 지금 색깔의 트랙 이 기름띠를 확인한 다음에 내 핀 위치와 매스 바이어스 위치와 CG 위치, 대칭 볼일 때 비대칭 볼일 때 어떻게 됐는지를 딱 보면서 좋다 안 좋다 유레카다 아니다, 그리고 뭐 용부로 가야 되겠다 이태원으로 가야 되겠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잡는 사람, 이렇게 잡는 사람, 이렇게 잡는 사람, 피치도 달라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이제 만나서 얘기하시는 게 낫고.
네. 만나서 얘기하고 여기까지 진짜 이런 꿀팁을 드릴 줄은 몰랐습니다. 아, 이거는 애정나무로 시작했는데 요거는 제가 볼링의 세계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요거는 네, 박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같은 또 복장으로만 나오면 또 이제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아. 아, 네.
이제 다른 복장과 이제 다른 주제로 해서 원래 오늘 1부 파지법만 하려고 했는데 1부 하다가 또 볼링의 세계까지 왔어요.
네. 네. 네.
너무나 또 길게 촬영했기 때문에. 근데 또 뺄 핵심적인 부분들이 많이 없어요. 너무나 알짜배기들이 많아서.
네.
그리고 나머지 또 굉장히 또 핵심적이고 재밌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저희가 옷을 갈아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뵙게 돼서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제는 김현범 프로가 늦게 퇴근하기 때문에 자주 좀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평상시에 알고 싶었던 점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소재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용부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이태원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용프로TV 용프로 해킹을 당했던 아 보고 있다.
아니, 내 거 복구했잖아. <laughs> 컴프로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담지 못했던 궁금한 점 하나가 있었습니다. 김현범 프로님이 해킹을 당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얘기를 내가 하려고 하다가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못했는데, 이야, 그것도 러시아 부대들한테 잘 나간다는 구독자들만 타겟을 한다는 그 러시아 해커들의 그 테슬라 영상, <laughs> 일론 머스크의 그 영상이 나온다.
네. 네. 아,
그럼 어떻게 된 겁니까?
근데 이게 좀 설명하자면 길어요.
예. 네, 그럼 짧게 얘기를 한다면
예, 짧게가 안 돼. 근데 일단은 구사랜드 우리 현이랑 인형이 하고 있는, 예, <clears throat> 그 채널도 해킹을 당했다가 거기는 바로 조치를 해갖고 거기도 갑자기 뭐 테슬라 뭐 이렇게 했는데, 나 같은 경우가 진짜 재수없는 케이스.
구사랜드. 아, 예. 진짜로? 거기도 일론 머스크가 나왔어요? 우와. 예. 어떤 케이스입니까?
내 계정이 지메일에 등록도 안 돼 있었고요.
네. 네.
거기다가 내 채널이 브랜드 계정이었어요.
네. 네. 어? 나 브랜드 계정인데?
자기의 본 계정이 아니고 브랜드 계정으로 만든 거는 내 계정을 갖고 있다가 형한테 양도도 가능한 그런 계정이거든요.
네. 네.
양도를 할 수 있어. 다른 사람한테 계정을.
네.
근데 이제 내 계정이 지메일도 아니고 브랜드 계정도 아니다 보니까 이 해커들이 나를 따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럼 어떻게 찾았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찾냐면 자료를 다 준비해갖고 진짜 한 3개월 걸렸어요.
네.
구글에다가 이메일 넣고 이메일을 넣었는데 답이 없어요.
네.
그래서 왜 답이 없냐 그랬더니 당신의 계정이 본 계정이 아니라는 거야. 내 아이디로 들어가서 내 걸로 다 하고 있는데, 그 보통 가입할 때 보면은 구글로 막 가입하고 하잖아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구글로 가입돼 있는 연결이 돼 있던 이메일이 지메일이 아니어갖고 완전히 그냥 뒤죽박죽 다 꼬여버린 거야.
네. 꼬여버렸네.
그래서 아이디를 새로 만든 거에다가 내 어썸볼 브랜드 계정을 갖고 오게끔 해서 지금 처리가 된 거예요.
그래도 이거는 김현범 프로님이
아, 너무 힘들었어.
힘들면 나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몰라서 나는 아예 뺏겼다고 봐야 돼.
네. 와, 진짜 이게 진짜로 힘든 게, 원래 보통 사람이 뭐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카드에 문제가 있거나 핸드폰에 문제가 있으면 바로 뭐 114라든지 뭐 100번이라든지 전화해갖고 안내원이랑 통화를 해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어. 음. 그렇지. 네, 예. 여기 이제 미국에 사니까
이놈의 유튜브는 이게 없어, 이게. 그러니까 전화 이런 데 다 해봐도 답이 없고, 오죽하면 아는 지인들을 다 동원해갖고 미국의 뭐 아마존에서 일하시는 분, 뭐 미국의 뭐 어디에서 일하시는 분까지 동원해서 유튜브 본사에 있는 직원들한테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 직원들이 또 직접 도와주면 잘린대요.
매일 보내고 기다려야 돼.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접근할 수 있는 게 답이 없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뭐 대단한.
한 유튜버 분이 살짝 도와줬어요. 하는 방법을. 근데 그분이 진짜 이걸로 컨텐츠를 만들어도 왜냐면 저처럼 이렇게 당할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다른 유튜버 분들은 2주, 3주 만에 해결을 했는데 나는 그게 해결이 안 돼갖고 3달이 걸린 거죠.
아. 네. 근데 웃긴 거는 그 보통 구독자 100만이나 구독자 많은데 해킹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조영선은 안 당했단 말이야.
거기는 보안이 철저한가 봐요. 근데 솔직히 우리 볼링을 하는 입장에서는, 볼링인으로서는 우리 볼링 매니아는 지켜야 돼요.
와, 근데 우리 네. 당하면 안 돼요. 예, 지켜야 돼.
네, 절대로 지켜야 돼요.
거기 맞아요. 거기는 우리가 그 장난으로 막 와 조영선 아 이렇게 막 하지만 우리 이끌고 있잖아.
아, 그럼요. 유튜브를 이끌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굉장히 친합니다.
맞습니다.
친하고 영선이가 대기업으로 쫙 나가줘야 저렇게 볼링 컨텐츠 아니면 볼링 인프라가 많아지니까 농담으로 저희가 뭐 이렇게 하지만 우리 볼링 매니아만큼은 지켜야 됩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해커들 보고 있나? 우리 조영선은 건들지 마라.
건들지 마요. 아니, 그러다가 용포로 건드려요. 조심해요. 그러다
차라리 날 건드려라. 우리 영선이는 건들지 마라. 영선이는 지켜야 돼.
맨날 맨날 조영선 보고 있나 이러다가.
예. 약간 노이즈 마케팅이니까. 영선아, 이것으로 해서 너의 채널은 내가 출연하는 걸로 하자. <laughs> 그때 출연 안 한다고 막 그랬잖아.
아, 네네네.
아무튼 자, 요 얘기는 여기까지 가고.